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2023년 8월 25일 금요일에 업로드된 이번주 데스티니 소식에 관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들어갈 때 내용은 요거 아시죠? 전주 내용, 그 다음에 이번 주에 소개될 내용입니다. 별거 없습니다. 초반은 그냥 넘기셔도 됩니다. 자, 쇼케이스 여기 뭐 여러가지 있는데 전체적으로 쇼케이스 내용이에요. 쇼케이스 이거 다시 보기 할 수 있고 여러분들 우리 생방송으로도 같이 함께 했죠. 자, 쇼케이스 요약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전에 게시글이 있었어. 근데 다 본 사람들한테 필요가 없습니다. 야, 요거 볼 필요가 없고요. 자, 그 다음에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가 나오죠. 태양 궁극기, 타이탄은 공허 궁극기, 그 다음에 헌터는 전기 궁극기, 요렇게 하나씩 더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전투는 룰쿠 마크2라고 보시면 되고, 영상 보셨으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에피소드가 3개가 추가되는데, 자, 메아리 명령 2단 요렇게 3개가 나오는데 지금의 시즌과는 똑같을 것 같은데 무슨 의미가 있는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확장팩 처음 나오죠? 그냥 에피소드 3개잖아. 그러면 결국엔 4개잖아요. 그럼 시즌이잖아. 뭐가 다르죠? 네, 에피소드별로 독립된 이야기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아, 독립된 이야기인 게 다른구나. 이게 연결된 이야기였잖아요, 여태까지는. 뭐 그렇다라고 합니다. 자, 최후의 형체 공개 트레일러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최후의 형체 플러스 연간 패스 지금 판매하고 있죠. 네, 그걸 구매하면은 자, 요거 모든 최후의 형체 컨텐츠, 그 다음에 3개 에피소드, 던전 13개까지, 그 다음에 각 에피소드 시작 시 게임 내 자원이 배송되는 비밀 보관함 모험들. 근데 이거는 지금도 비슷하게 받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즉시 지금 얻을 수 있는 거, 경유융합소총, 감정표현 고스트, 확장판 문양, 뭐 요런 거겠죠. 요런 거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건 뭐 항상 똑같아요. 그 다음에 소장판 같은 경우에는 영상으로는 요게 나왔고, 나머지는 이제 그 개발자들이 나불나불 그리고 그 사진까지 쫙 나왔어. 요거를 가질 수 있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여기서 더 많은 정보를 알아보십시오. 별 내용이 없어요. <laughs> 자, 마우이의 수호자 캠페인 업데이트. 저번에 이제 산불 났잖아요, 하와이에. 거기서 이제 어쩌고 저쩌고 해서 요 다이렉트 릴리프에 전달됐다. 수익금, 모든 수익금은 그래서 산불에 관련돼서 기부를 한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데 또 다른 지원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다 하나씩. 아마 이게 요게 장애인, 그 다음에 이게 아시아, 요게 아마 그 흑인, 요건 여성, 그 다음에 이거는 성소수자인 것 같아요. 뭐 따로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모양이긴 합니다. 별로 갖고 싶지 않은 디자인이긴 한데 아무튼 그렇다고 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셔도 되고, 뭐 국내 사람들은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자, 크리에이터 전원 소집 기회에 도전하기 있어가지고 뭐 콘텐츠 크리에이터시고 스스로 번지와 어떻게 작업할 수 있지? 잘 찾아서 잘 찾아오셨대. 그래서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그래서 번지는 여러분들께 영감을 드리고 파트너가 돼서 시청자 콘텐츠를 만들어 드리고 커뮤니티에 힘을 실어 드리고 싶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신청 양식을 작성해 주세요 라고 합니다. 뭔가 뭔지 모르겠는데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뭐 한국어도 되나? 뭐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이전 시즌의 시즌 패스 장식 아이템을 놓친 분들을 위해 마녀 시즌 후반에 이들 아이템을 에버버스로 다시 가져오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격의 시즌에 제공되었던 다양한 아이템부터 시작한대요. 이 아이템들은 시즌 회상으로 불리고 4주, 5주, 6주 차에만 제공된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고정돼 있지 않고 불러오는 건가 봐. 그래서 데스티니 팀 계정에 피드백으로 알려주면은 그 시즌에 있는 걸 다시 판매하겠다는 소리겠죠. 판매해야지 당연히 시즌 패스 건데 판매 안 하고 그냥 광해가로 주면 죽인다 진짜. <laughs> 근데 그거면 돼. 시즌 패스 유료 트랙이 있는 게 아니라 에버버스에서 이제 제공했던 거 있잖아요. 그런 거면 상관없지. 그런 거면 광해가로 내도 상관없죠. 자, 그 다음에 추천 퀘스트 요 해소리 같은 요런 거 뭐하러 <laughs> 이상하게 번역했는지 모르겠는데 싸이월드라는 게 나왔을 리가 없잖아, 그치? 자, 이번에 바뀐 건데 요런 식으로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약간 지금 헷갈리긴 한데 나쁜 기능은 아닌 것 같아. 저는 예전 방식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추천 퀘스트 항목에 대한 요약을 준비했습니다. 자, 더 많은 콘텐츠가 잠금 해제되기 전까지는 오직 한 퀘스트만 보일 수 있다. 데스티니, 잠시 떠나가 계셨던 플레이어의 경우 얼마나 오래 떠나 계셨는지에 따라 일부 활성화된 퀘스트만 보일 수가 있다. 복귀 플레이어는 최근 활동에 따라 다수의 현행 퀘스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추천 퀘스트 화면에서 바로 퀘스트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요걸 누르면은 갈 수가 있어요. 물론 여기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다른 데서도 볼 수가 있긴 한데 요거를 누르면 바로 보이니까 더 편하긴 해. 그러니까 이정표를 제시해 주는 거예요. 야, 이게 중요하니까 이거 먼저 해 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야, 빛의 추락이 중요하니까 빨리 이거부터 해라는 소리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시즌 퀘스트, 이건 심해 시즌인데 그치? 뭐 요런 거를 하는 겁니다. 여기는 경이 아이템이 나와. 지금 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번 시즌 나와 있고, 여기 이번 경이 있잖아요. 그 시즌 패스 경이, 그 군체 로켓 발사기, 아니 유탄 발사기, 그거에 대한 그 촉매제 퀘스트 두 개 딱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뭐 그렇습니다. 이건 똑같잖아, 그지? 이건 똑같아요. 여기까지 있는 거. 바로 갈 수 있는 건가?
오, 그러네. 바로 갈 수 있다. 네오나 퀘스트. 출발을 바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원래 이제 왔다 갔다 지랄병 해야 됐잖아. 응? 뭔 소리인지 알죠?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초월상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벌써 이제 일주일이 거의 지나가기 때문에 이거 다 보셨을 거라 생각해요. 타이탄 깃발 나오고요. 헌터는 나선 수리검 나오고요. 이건 꼭 플레이 해보지 않아도 되잖아. 그냥 어차피 여러분 다 아실 텐데, 그지? 자, 이걸로 빡 하면은 깃발 슉 나오고. 약간 그거 같아요. 우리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laughs> 그 외국 애들 일뽕이 있잖아. 그 일뽕 그 캐릭터들 보면은 다 깃발 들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느낌 있지. 그런 느낌이야. 자, 이거 팔에 던지면 나선수리검 나옵니다. 추적하는 나선수리검. 나선수리겐! 요런 게 나오고. 얘들 나루토를 너무 많이 봤어, 이 새끼들. 자, 직조걸음입니다. 이번에 비활성화 됐습니다. 자, 보세요. <laughs> 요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요런 식으로 된다는 겁니다. 자, 요거 세 개가 나왔으니까 되고, 지금 워록의 저 능력은요, 상은 이미 비활성화 됐습니다. <laughs> 이미 비활성화 돼가지고 <laughs> 지금 쓸 수 없어. 자, 크로타. 자, 크로타의 최후가 이제 다음 주에 시작됩니다. 크로타의 최후가 다음 주에 시작되고, 다음 주 토요일이죠. 토요일 오전 2시부터 시작해서 이틀 동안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이제 컨텐츠 모드가 풀린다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나와 있는 거 잘 보세요. 모든 전투에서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1790 전투력이 필요합니다. 이거 안 되는 사람 없죠. 지금 시작하는 사람은 아니면. 자, 콘테스트 모드와 활성화된 상태에서 한번 완료를 해야 돼. 이게 옛날 레이드 복귀이기 때문에 한번 완료를 하고 그 다음에 도전 모드를 해야 됩니다. 완료를 하고 도전 모드까지 해야 돼. 뭔 소리인지 알겠죠? 그리고 도전 모드에서 각 phase마다 도전이 있을 거 아니야. 이거를 완료하지 못하면요, 바로 전멸이 되는 거야. 다시 해야 된다는 소리야. 뭐 처음부터는 아니겠죠. 그 phase만 다시 하는 거겠죠. 저는 이걸 안 하기 때문에. <laughs> 그 다음에 자, 크로타 최후에서 저희는 아래 요약된 바와 같이 컨테스트 모드에서 조정사항을 적용했습니다. 전투원을 대상으로 플레이어의 공격력 한도가 증가합니다. 피격 피해량의 한도는 변화가 없으면, 그러니까 데미지는 늘어난대.
그러니까 예전보다는. 일부 전투원은 원소 방어막을 획득합니다. 오케이, 그래요. 모든 전투원은 이전 콘테스트 모드보다 더 공격적이게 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주는 데미지는 좋아졌고, 저쪽도 공세는 더 빡세졌고, 방어력은 그대로고, 원소 방어막은 좀 많아졌고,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새로운 문양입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주에 이제 그 아트 있잖아. 아트. 이번 주 명화 같은 거 있죠. 요거는 이제 그림, 요거는 이제 비디오, 그 다음에 요거는 패션. 무슨 소린지 아시죠? 요것에 관련돼서 입상을 하면은 주는 겁니다. 그림, 영상, 패션. 오케이? 요렇게 세 개를 얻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문양 이름 나와있죠? 아름다운 시대 문양, 그 다음에 24프레임, <laughs> 우주고양이, 이렇게 문양이 있다고 합니다. 자, 스팀의 윈도우 7과 8 지원 종료입니다. 자, 2024년 1월 1일부터 스팀이 지원을 종료한대요. 야, 아직까지 쓰고 있는 사람들은 신기하긴 해. 아무튼 이건 스팀한테 문의를 해보셔야 돼요. 여기에서 말해봤자. 자, 장비 구성 비활성화는 저번 시즌 끝나기 전부터 이미 얘들이 점검하면서 이상한 걸 건드려서 지금도 아직도 안 됩니다. 다음 주에 그 일부만 된다고 해요. 자, 필살기 수정사항. 야, 이게 수정됐는지 내가 바뀌었는지 아니면은 잘못된 건지 몰랐거든요. 장식 즐겨찾기 기능이 한 게임에 추가되었대. 이로 인해 플레이어 수집의 필살기 즐겨찾기. 아, 장식 즐겨찾기 때문에 필살기 즐겨찾기 기능이 삭제됐다고. 아니, 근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필살기 칸에 엄청 많잖아요. 필살기 많으면 랜덤으로 그것 중에 한 개가 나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만 쓰려면은 다 삭제해야 돼. 난 예전이 더 나았던 것 같아요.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알려진 문제사항입니다. 엄청 많죠? 아, 더러워요. 직접걸음 설명 문구에서 최소 한 개의 완전 근접 공격 능력이 있어야 해당 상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누락되었대요. 최소 한 개의 완전한 근접 공격 능력 없이 직조걸음을 사용하려 해도 아무런 효과가 일어나지 않는다. 요거는 설명 누락이죠. 님부스에게 퀘스트를 획득하기 전에 베일 격납고에서 새로운 지식을 들은 경우 제마 퀘스트가 완료되지 않습니다. 이번에 그 네오문화에 있는 베일 격납고에 새로운 퀘스트가 이제 나오는데 님부스한테 받아야 돼. 근데 그 전에 이게 지식을 볼 수가 있나 봐. 이게 말이 되냐? 이 멍청이들인가 이거? 자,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그거 먼저 완료하지 말라는 거예요. 님부스한테 퀘를 받은 다음에 하라는 거지. 베테랑의 여유 전송 효과가 플레이어 계정에서 사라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복구해주고, 기원 특성이 전문화 2 유물 특성이 조정 옵션이 활성화되어도 과충전이 안 된대.
속삭임의 덱 승천 8카도가 비정상적으로 빠르게 플레이어를 소각합니다. 라고 해요. 플레이어가 올바른 DLC를 보유하고 있더라도 잃어버린 빛의 기념비에서 여러 경위를 획득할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치명적이고요. 에버보스 상점에서 무한의 전율 광고 이미지가 잘못된 안료를 표시합니다. 에버보스 상점에서 일촉즉발 왕자 번들 광고 이미지가 잘못된 무기 안료를 표시합니다. 저지불가 굴복자 방패병에게 헤드샷 피해를 줄 수가 없다. <laughs> 일부 플레이어의 화면에 이벤트 카드 열기 팝업이 계속 활성화된다고 해요. 그랜드마스터 황혼전 시작일이 6월 14일로 표시됩니다. 내가 이거 갖고 엄청 뭐라고 했지. 근데 저번 시즌에도 똑같은 거 있었죠. 저저번 시즌에도. 이는 잘못된 일자이며 올바른 일자는 9월 13일이에요. 현재 수집품에서 보이는 인광 안료는 실제 아이템이 아니며 의도치 않게 게임에 추가되었습니다. 이는 향후 업데이트에서 제거될 예정입니다. 인광 안료? 이거 한번 보세요. <laughs> 일부 플레이어가 에리스의 변화 시네마틱 영상을 시청할 수 없는 문제가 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 처음에 이제 으악 하는 거 있잖아. 그거 말하는 것 같아. 이거 그 저저번 시즌에도 문제 있었다. 첫 퀘스트를 그냥 나와버리면은 시네마틱 영상이 안 나왔던 게 있었어요. 근데 똑같은 버그가 똑같이 반영한다는, 아니, 발생한다는 소리예요. 저항 고스트 투영이 마녀의 시즌 투영을 표시합니다. 클랜에 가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플레이어에게 클랜 깃발이 표시되지 않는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아니, 클랜 깃발 표시는 이거 처음 시작하자마자 바로 떠가지고 이거 뭐야, 무슨 개짓거리야 했거든요. 다시 받았어. 그래서 새 캐릭터 다. 헬름에서 점술강단의 아이콘이 누락되어 있습니다. 이거 아이콘 누락이 처음에는 안 그런데 좀 지나면은 둘 다 없어져. 헬름에서 군체 차원문의 수송 효과가 재현되지 않는 부분이, 아니 이게 이번에 새로 시즌 헬름에서 차원문을 지나가야 되는데 거기가 자꾸 작동을 안 할 때가 있습니다. 슬라이딩 하면 항상 차원문을 지나갈 수 있대. 아니 그냥 지나가면 되지 임마. <laughs> 초인과적길 문양이 수집품에 나타나지 않고요. 성물 에너지 충전됨이 피드에서 반복되어 표시되고 화살표 waypoint가 사라진 후에도 계속해서 보관소를 가리키는 등 여러 문제가 새로운 시련의 장 성물 모드에 존재합니다. 아, 시련의 장 이번에 성물 모드 그것 때문에 있던 것 같고요. 축제 댄스 감정 표현이 의도치 않게 삼바 댄스로 변경되었습니다. 아! 그런 거였어? 이전 보관 한도를 초과한 일부 플레이어의 경우에는 승천 합금 또는 강화 프리즘을 라울의 특별 주문으로부터 구매할 수가 없다. 아, 오케이. 뭐 별거 아니네요. 보관할 수 없다는 소리예요. 뭐 요거는 이번 주 명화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자, 지금까지 새로운 시즌 어쩌고저쩌고 뭐 없네요. 결국은 요게 끝이었습니다. 별 내용은 없는 것 같고요. 솔직히 뭐 내용이 있을 리가 있나, 시즌 시작인데, 그쵸? 최후형체에 이제 정보가 좀 나오기도 했고 뭐 여러 가지 시즌도 시작했으니까 여러분 시즌이나 재밌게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뭐 다른 내용이 필요할까요? 자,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